저는 금주의 낭독을 맡게 된 황유석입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올라갈 때에 내가 아니다. 어깨를 나란히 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란히 서서 걷다, 대등한 위치에서 겨루다, 같은 목적을 가지고 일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의 삭개오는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인 까닭에 나란히 서서 같은 목적을 가지고 일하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그런 삭개오의 귀에 들려온 예수라는 사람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어 그들과 함께 밥을 잡수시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를 더욱 알고 싶었지만 삭개오는 키가 작은 사람이었습니다. 키가 작다는 것이 신체적인 의미만은 아닐 것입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으로 규정했고 그래서 그는 예수와 또 예수와 함께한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없는 키가 작은 사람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삭개오의 삶을 땅으로 끌어당겨 키 작은 사람으로 살게 하는 이 땅의 중력을 이기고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시몬 베유는 영혼의 자유로운 움직임은 모든 물질 세계의 중력 법칙과 유사한 법칙들에 의해 지배된다. 은총만이 예외이다. 라고 했습니다. 삭개오는 그를 자꾸만 땅의 방식으로 살도록 잡아당기는 중력을 이기고 은총이 일렁이는 곳까지 올랐던 것입니다. 중력을 뿌리치고 기어이 나무 위에 올라간 그는 정녕 하늘을 보았던 것이 아닐까요?
예수님은 이제 키 큰 나무가 된 삭개오를 보시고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무 위에 그 은총을 내 집으로 가지고 오라는 말씀입니다. 나무에서 내려온 삭개오는 이제 이전의 삭개오가 아닙니다. 전에는 엄두도 내지 못한 삶을 완전히 바꾸는 결단이 그의 입에서 터져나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놀라운 선언을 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나무 위에서 불던 성령이며 은총인 그 거룩한 바람을 가지고 왔으니 이 집에 구원이 이르지 못할 까닭이 없습니다. 삭개오는 여전히 땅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이제는 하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무 위에 올라갈 때와 전혀 다른 하늘의 사람으로 땅에 내려온 그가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은총을 향해 높은 나무 위로 오르는 오늘의 나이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어떤 중력이 오늘 나를 키 작은 삭개오로 살게 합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저 높은 나무 위 은총의 바람이 부는 곳에 오르고 싶습니다. 세상 방식이 최고인 줄 알라고 강요하는 중력을 이기고 나무에 오르게 하옵소서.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겠다 크게 외치며 결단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